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과 곤란한 상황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뜻하지 않게 어려운 처지에 놓이거나 누군가에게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채근담에 나오는 한 구절을 통해 지혜를 배워보려 합니다. 횡역공궁 시단 변호걸적 일부로추 능수기달련 즉심신교의 볼수기달련 즉심신교손. 이 말은 어려운 상황에서 조급하게 벗어나려고 하면 오히려 더 큰 화를 부르게 되고 차분하게 견뎌내면 몸과 마음이 단련된다는 뜻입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위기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성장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교훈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옛날 중국의 한 마을에 노대장이라는 유명한 도공이 있었습니다. 그의 도자기는 단단하고 아름다워 귀족들에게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비법을 배우고 싶어 했지만 그는 아무에게나 기술을 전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난한 젊은이가 찾아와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스승님, 제발 저에게 도자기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저는 이 기술을 배워 가족을 부양하고 싶습니다. 노대장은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지만 젊은이의 진지한 태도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좋다. 하지만 내 방식대로 가르칠 것이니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해라. 젊은이는 기쁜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첫 번째 과제는 흙 반죽하기였습니다. 젊은이는 흙을 주무르고 치대는 일을 몇 달 동안 반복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노대장은 도자기 만드는 방법은 가르쳐주지 않고 오직 흙을 만지는 일만 시켰습니다. 왜 나는 도자기를 만들지 않고 흙만 만지고 있어야 하지? 젊은이는 불만이 쌓여갔지만 노대장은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젊은이는 결국 참지 못하고 노대장을 찾아갔습니다. 스승님, 저는 도자기를 만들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오랜 시간 흙만 반죽해야 합니까? 노대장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흙이 내 손에 익숙해지지 않으면 좋은 도자기를 만들 수 없다. 도자기는 내가 원하는 대로 쉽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기초가 단단해야 하는 법이다. 젊은이는 그제야 깨닫고 다시 묵묵히 흙을 반죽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그는 흙의 성질을 정확히 이해하게 되었고 마침내 노대장은 그에게 도자기를 빚는 방법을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흐르고 젊은이는 꽤 그럴듯한 도자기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과정, 도자기를 굽는 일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순간 젊은이는 또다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도자기를 가마에 넣고 불을 지피는 일이었는데 불 조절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온도가 너무 낮으면 도자기가 단단하지 못하고 너무 높으면 깨져버렸습니다. 몇 번이나 실패를 거듭하자 젊은이는 조급해졌습니다. 빨리 완성해야 하는데 이러다간 영원히 도자기를 만들지 못할 거야. 그는 결국 급한 마음에 온도를 높였고 그 결과 아름다운 도자기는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노대장은 그 모습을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조급하면 결국 망치게 된다. 도자기는 불과의 싸움이 아니라 기다림의 예술이다. 인생도 마찬가지지. 힘든 일이 닥쳤을 때 조급하게 벗어나려 하면 결국 더 큰 문제를 부르게 된다. 젊은이는 그 말을 듣고 다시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불을 조절하는 법을 익히고 마침내 완벽한 도자기를 구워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도자기 만드는 과정이 아닙니다. 우리 삶에서도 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려 조급하게 행동하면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부르게 됩니다. 반면 인내하고 그 과정을 받아들이면 우리의 마음과 정신이 단련되면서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업을 시작할 때 당장의 성과를 기대하면 조급한 결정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도 상대방을 빨리 바꾸려 하거나 서둘러 결론을 내리려 하면 갈등이 생길 수 있죠. 모든 일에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 과정을 겪어야만 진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채근담의 가르침처럼 우리 인생의 어려운 순간들은 단순히 피해가야 할 장애물이 아니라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힘든 순간이 찾아왔을 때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다면 우리는 더 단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인내하며 한 걸음 성장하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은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